안녕하십니까. 오늘 경기는 아주 기대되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경기를 보게 된다는 것은 정말 행운일 겁니다. 오늘 이천이 피파 월드컵의 멋진 경기를 하게 될 두 팀은 한국과 미국입니다. 선방이죠. 기술과 민첩성 그리고 정확한 예상, 삼박자가 모두 잘 맞았습니다.
골키퍼 손에 처음으로 공이 들어갔습니다.
다시 잡을 수 있을까요? 레이나, 김남일, 이영표. 네, 땅볼로 정확하게 연결합니다. 박지성. 아, 훌륭한 동작이죠. 골킥입니다. 골키퍼가 차단하는군요. 골키퍼 공을 차내고 있습니다. 주상철.
우리나라는 피파 월드컵에서 나름대로 훌륭한 성적을 거둬왔고 벌써 다섯 번째 본선 진출입니다.
그렇죠. 아르마스. 로스볼이 됩니다. 아르마스. 공을 놓치게 만드는군요. 빨리 걷어내지 않으면 위험할 수도 있어요. 공을 놓칩니다. 박지성. 아, 로스볼을 만드는군요. 아, 대단한 공중 패스. 아주 정확합니다. 일단 걷어냈습니다. 루이스.
미국은 이천이 피파 월드컵에 멕시코와 코스타리카를 뒤이어 콩카카프 그룹 세 번째 순위로 진출했습니다.
역시 오늘도 많은 응원단이 오늘 이 자리를 찾아주셨습니다. 페널티 박스에서 걷어내야죠. 아, 얼얼하겠는데요. 하지만 슛을 막은 골키퍼 입장에선 신경 쓰는 것 같지 않습니다.
저렇게 골키퍼가 막아주면 공격수로서도 더욱 공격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죠.
골키퍼 쪽으로 너무 들어갔죠. 네, 찼습니다. 훌륭한 패스죠. 야모사. 공중을 한참 날아서 정확하게 먼 거리에 연결됩니다. 아, 중앙에서 루즈볼을 뺏기네요.
네, 슛 찬스! 네, 걷어낼 수 있을까요? 일단 위기를 모면하는군요. 김남일 놓치고 맙니다. 후방에서 흐르는 공 잡았습니다. 아, 공 놓쳤다. 일단 위기 상황을 벗어나는군요. 황선홍. 아, 정말 종이짝만큼 빗나갑니다.
눈물방울이 금방이라도 떨어질 듯한 표정으로 아쉬움을 참고 있습니다.
네, 골킥입니다. 머리로 정확하게 걷어내고 있습니다. 중앙에서 공을 잡았습니다. 네, 골키퍼가 잡는데요. 차냅니다. 후방에서 공을 잡습니다. 골을 놓치는군요. 네, 이제 첫 골이 나옵니다. 느린 장면을 보시겠습니다.
이제 겨우 터지는군요. 찬스가 저렇게 많이 왔었는데 말이죠. 언젠간 넣을 줄 알았죠.
그렇습니다. 이제 조금 기분이 좀 좋아졌겠는데요. 이제서야 경기 주도권을 잡은 것 같군요.
대구는 섬유와 패션 그리고 사과의 도시로 알려져 있죠.
상황을 정확하게 판단하는데요. 공을 쳐냅니다. 맥브라이드. 후방에서 공을 잡았습니다. 아, 멋진 헤딩이죠. 미드필드에서 공수가 바뀝니다. 가볍게 연결했습니다. 설기현. 골, 골, 골입니다. 골 장면을 느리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멋진 골! 아, 잘 넣었어요.
네, 한 골을 더 추가해서 리드를 합니다. 이 대 영이 됐습니다. 조금만 옆으로 갔어도 상황은 달라질 수 있었는데 말이죠. 골킥입니다. 황선홍.
슈팅이 저 선수 최고의 강점입니다.
저 선수에게 공만 가면 골로 연결되네요. 박지성. 공을 잡고 앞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맥브라이드. 공중으로 패스하면 훨씬 빠르죠. 점프력이 정말 대단하군요. 네, 잘 지켜야 합니다. 좀 더 치밀하게 움직여야죠. 김남일. 센터링할 공간이 있습니다. 멋진 기회죠. 주심 골킥을 선언합니다. 앞으로 쳤습니다. 아, 상대팀에게 뺏기고 맙니다. 이영표. 골키퍼 쉽게 잡았습니다. 골키퍼 공을 차내고 있습니다. 감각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군요. 적절한 공간을 확보한 지점으로 연결된 것이죠. 일단 막죠. 침착하게 페널티 박스 밖으로 공을 걷어냅니다. 설기현. 다시 뺏을 수 있을까요? 일단 위험한 순간은 지나가네요. 루이스. 스튜어트. 놓치고 맙니다. 빈 공간으로 정확하게 찔러주는군요. 유상철. 설기현. 걷어냈습니다. 일단 공을 걷어냅니다. 걷어내야만 합니다. 또 득점합니다. 골 장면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쳐놓는 골이 골키퍼에겐 가장 골치 아픈 골이죠.
이제 상당히 많은 점수차가 났습니다. 삼 대 영이죠. 스튜어트, 맥브라이드. 전방으로 헤딩 연결합니다. 중간에서 공수가 바뀌는군요. 이제 어떻게 들어갈까요? 멋진 공격, 멋진 수비. 모두들 오늘 플레이 잘하고 있어요.
네, 골키퍼 처음으로 공을 잡았습니다.
중앙에서 볼을 잡는군요. 멋진 타이밍의 태클로 공을 걷어냅니다.
가슴으로 공을 받았습니다. 못 막습니다. 막았죠. 헤딩슛을 막아냅니다.
멋지게 잡아냈죠? 이제 다시 공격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삼 대 영으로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네, 이제 강의원의 명쾌한 해설을 부탁드려야겠군요.
아무래도 빈 구석이 눈에 띄는걸요. 어서 팀 분위기를 정리하지 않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반전의 실수를 모두 만회할 수 있는 후반전이 막 시작되고 있습니다. 스튜어트. 수비가 뚫렸습니다. 골포스트를 스치고 날아갑니다.
관중들을 의식해서 전반적으로 너무 힘이 들어가 있어요. 우리 힘을 조금 빼야 할 것 같군요.
골키퍼 아주 멀리 공을 보냅니다. 설기현! 황선홍! 아무래도 행운이 용기를 돌봐준 것 같습니다. 용감한 플레이가 나오네요. 네, 쳤습니다. 이동국, 안정환, 아르마스 걷어내고 있습니다. 김남일 쏘았습니다. 펀칭 밖에는 달리 막을 방법이 없었죠. 수비수에게 바로 연결이 되는데요. 네, 공 빼냈습니다. 네, 부상을 입은 것 같죠. 하지만 파울이 선언되지 않네요. 골대 맞고 밖으로 나가고 마는군요. 아깝습니다. 들어갔으면 리드가 더 커질 수도 있었을 텐데요. 네, 부상 선수가 교체되고 있군요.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선수 교체입니다.
골킥으로 공격이 시작되겠습니다.
선수 교체입니다.
안정환, 황선홍. 아, 심한 태클에 대해 프리킥이 주어지는군요. 이상철 쏘았습니다. 네, 골에 가까울 뻔했지만 빗나갑니다. 골포스트의 페인트만 벗겨졌겠군요.
네, 좋은 시도예요.
저 슛이 들어갔으면 승패가 결정될 뻔했습니다. 아구스, 맥브라이드. 공을 차지했군요. 이제 어떤 플레이가 나올까요? 설기현, 로스볼이 됩니다. 한 골 더 집어넣었죠.
아, 정말 닭장 안의 닭처럼 활발한 느낌으로 좋아하죠?
네, 다시 한 골을 기록해서 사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스튜어트. 공을 놓치게 만드는군요. 땅볼로 앞으로 밀었습니다. 놓쳤습니다. 네, 공이 알아서 이동하는군요. 네, 공 가슴으로 받아서 레이나.
레이나 선수의 아내 다니엘도 미국 대표팀에서 활약을 했다고 하죠.
아, 그렇군요. 맥브라이드. 발뒤축으로 백패스. 패스 조직력이 돋보입니다. 앞으로 연결했습니다. 야모사. 네, 왼쪽으로 몸을 날려 잡아내는 골키퍼.
수많은 슛을 막아내느라 골키퍼 유니폼에 땀이 젖었습니다.
박지성. 황선홍. 공을 놓칩니다. 공이 주인을 찾았어요. 맥브라이드. 네, 너무 정직한 슈팅이었죠. 차냅니다. 아, 길게 이번엔 반대쪽으로 멀리 걷어내고 있습니다. 유상철. 설기현. 아, 막힙니다. 우선 걷어내야겠죠. 안전하게 밖으로 걷어냈습니다. 걸리고 맙니다.
득점으로 연결되진 않는군요. 하지만 그래도 어떤 의지의 표현이라고 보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있는 골키퍼. 잘 잡았습니다. 골키퍼가 공 잡는 걸 상당히 좋아하는 것 같군요. 대단한 실력.
저 골키퍼가 골을 먹는 걸 볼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오프사이드 판정이 선언되는군요. 오프사이드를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공격에 대한 집중력. 공을 따냅니다. 공을 잡습니다. 연속된 패스 좋아요. 아, 로스볼을 만드는군요. 안정환, 이영표. 멋진 패스입니다. 톱니바퀴처럼 원활하게 패스가 진행되고 있어요. 골키퍼 센터링을 가로챈 선수에게 미소 짓고 있습니다.
아, 이 슛을 맞고선 골키퍼 이렇게 해서는 들어갈 리가 절대 없지 하고 상대편 선수를 놀리는 듯한 표정이네요.
네, my ball을 외치는 듯한 그러한 표정이죠.
호각 소리가 살짝 높은 슛! 다시 봐도 정말 아슬아슬했네요.
모든 관중이 골네트를 가르는 통연한 슈팅을 반기지만 거기에도 때와 장소가 있는 법이죠. 이번엔 그때와 장소가 아니었어요.
슛! 골키퍼의 몸에 바로 맞았죠. 저겁니다. 하지만 아직 많이 남았죠. 느리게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처음엔 선방, 결국 두 번째는 실패하고 마는군요.
그렇죠. 아, 저 선수 정말 기관총 같은 슛! 정말 많이 시도했고 또 득점으로 연결해냅니다.
불꽃을 피우는 것은 더불어서 기대할 수 있는
한 골을 만회했지만 현재 스코어는 사 대 일. 막았습니다. 헤딩 슛이 골키퍼를 뚫지 못했네요.
다시 한번 막아내죠.
골키퍼 침착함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머리로 정확하게 처리하는군요. 놓치고 맙니다. 공을 쳐냅니다. 던지기를 선언하는 선심. 집중력이 떨어지는군요. 설기현. 골포스트에 맞고 나옵니다. 아, 추가골입니다. 네, 다시 한번 볼까요?
골키퍼 지루하다고 불평할 시간은 없겠어요.
불꽃을 피우는 것은 더불어서 기대할 수 있는
지금 저 선수들은 마치 재미로 골을 넣는 것 같군요. 네, 정확한 연결.
불꽃을 피우는 것은 더불어서 기대할 수 있는
저 선수들 정말 패스가 그림처럼 정확하게 연결되고 있습니다. 아, 조직력 대단하군요. 센터링 해야죠. 일단 막죠. 좋은 찬스입니다. 계속 저렇게 슛을 하면 관중들이 위험할지도 모르겠네요.
우리야 저걸 보고 웃을 수 있지만 저 선수는 차마 웃을 수가 없을 거예요.
후반전이 거의 끝나가지만 점수 차이는 상당합니다. 가슴으로 트래핑 걷어냈습니다. 아, 마지막 관문을 통과하지 못하는데요. 후방에서 공을 잡았습니다. 네, 헤딩으로 전방으로 연결합니다. 황선홍. 일단 공을 걷어냅니다. 네, 계속 들어가는군요. 느린 장면을 다시 한번 보시죠.
상대를 막아내는가 했더니 어느새 득점을 해냈습니다.
그렇죠.
불꽃을 피우는 것은 더불어서 기대할 수 있는
바로 연결합니다. 아, 별로 어렵지 않게 골, 골을 넣고 있습니다.
불꽃을 피우는 것은 더불어서 기대할 수 있는
설기현. 공을 빼냅니다.
길게 패스했습니다. 아, 공격권을 찾아옵니다. 오프사이드입니다. 프리킥이 주어지죠. 오프사이드 순간을 다시 한번 천천히 천천히 관찰하겠습니다. 여유있게 공을 잡았습니다. 슛! 막힙니다. 네, 피파 월드컵 경기 흥미롭게 진행되는군요. 선수들도 그랬을 겁니다. 자, 선수들 이제 다음 조 경기를 시쳇말로 목 빠지게 기다릴 것 같습니다.
이거야 정말 지독하네요.